자, 다음 그림과 같이 밑변의 길이가 10이고 높이가 8인 이등변 삼각형 ABC의 내접하는 직사각형 DEFG의 넓이의 최대값은 이라고 물어보고 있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면은 이 ADG와 그리고 ABC가 어떻게 닮은 관계다라는 거예요. 왜 이게 내접하는 직사각형이라는 건 이 길이가 서로 어떻게 된다? 평행하게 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DG의 길이가 x가 되면 닮은 비는 어떻게 돼요? x 대 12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 닮은 비가 이 높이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 점을 이 K라고 한다면, large K다라고 한다면 AK 대 뭐와 같다? 이 전체 길이 8과 같다라고, 즉 AK는 12분의 8x 얼마? 4로 나누면 3분의 2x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이 높이는 8 전체가 8이니까 8-3분의 2x다라고 쓸 수 있고, 그러면 이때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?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x 곱하기 8-3분의 2x다라고 쓸 수 있죠. 그랬을 때 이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것의 최대값은 얘를 완전 제곱을 하면서 문제를 구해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랬을 때 완전 제곱하면 마이너스 전개해서 8x가 되려면 마이너스 3의 4니까 12x와 같다라고 쓸 수 있고, 이것이 완전 제곱되면은 x-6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36이니까 분배법칙 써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3분의 2의 x-6의 전체 제곱 12로 약분되죠? 그러면은 플러스 24와 같으니 최대값은 얼마? X가 6이 될 때 24라는 값을 가짐을 답이 5번임을 어렵지 않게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